어, 제가 신부가 되게 된 동기 중에 큰 부분이 어, 제가 어릴 때, 지금은 크지만 제가 되게 작았어요. 키가 많이 작아가지고 중학교 때만 해도 저도 이렇게 친구들한테 맞고 컸어요. 키 작다고 친구들이 저를 지받고 그랬는데, 그 작으니까 성당에 가면 성당 우리 신부님 한 분이 강 파스칼 신부님이라고 돌아가셨어요. 근데 그분 배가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배가 이만한 그런 신부님. 배가 이만했는데 워낙 또 성격이 좋으세요. 좋으셔가지고 저희들 성당에 가면 신부님이 저 이만한 배에다가 자기 배에다가 자, 저희들 막 이 코를, 코 묻은 얼굴을 이렇게 막 문지르고 어, 저희들 이렇게 많이 안아주셨어요. 그 친구들은 이제 그 신부님 배 위에 이제 올라가가지고 이제 등산놀이처럼 하고 지냈습니다. 뭐 애들은 늘 그렇잖아요. 애들은 좀 어, 까불고 또 잘 사리 구분을 못 하는데 그 신부님은 늘 이제 어, 저희들 이렇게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그런 모습. 그래서 아마 성당 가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집에서 이렇게 보면 성당 종탑이 저 멀리 위에 보이는데 그 종탑을 보면 왠지 어, 나를 한없이 받아주시는 신부님, 어, 파스칼 신부님이 떠오르고, 그래서 제가 신부가 된 다음에도 어, 신부님은 그 늘 좋은 어, 한없이 받아주시는 신부님, 어, 그런 모습으로 남아있고요. 어, 또 한 분은 첫 번째 본당의 주임 신부님인데, 이 주임 신부님은 그 고등학교 때부터 관절염을 앓았어요. 신부님이 관절염을 앓아가지고 보니파시오 신부님인데, 관절염을 앓고 뭐 그렇게 계속 이제 관절염, 뭐 류마티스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러니까 사제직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분이죠. 그래서 늘 본당에 계시면 늘 본당에 계시면 글 쓰시고 뭐 번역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교우들한테 아주 좋은 강론. 류마티스가 있으니까 이게 발음이 안 좋으세요. 발음이 그냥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강론이지만 그 첫 번째 주임 신부님의 강론을 들으면 마치 시를, 아주 아름다운 시를 듣는 것처럼 어, 그처럼 좋은 분이었어요. 그러니까 뭐 틈나는 대로 사목하시고 틈나는 대로 공부하시고 또 틈나는 대로 글 쓰시고, 그래서 어, 유명한 교리책을 썼어요. 그 우리 바오로 섬에 가면 어, 생활교리라는 책이 있어요. 아주 두꺼운 책인데 그 생활교리라는 책을 제가 첫 번째 보좌 신부할 때 그분이 쓰셨어요. 그런 걸 보고 어, 제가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스님은 어떠세요?
아, <laughs> 저는 <laughs> 네, 아, 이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 어릴 때 신부님이 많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시골에서 자랐는데 저희는 외국 신부님이셨어요. 골롬바. 어, 네. 그래서 이제 저도 이렇게 키 큰 신부님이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가 시골이니까 오일장을 쓰죠. 그러면 성당에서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놀고 있으면 신부님이 애들을 데리고 손을 잡고 성당, 아니 저기 시장을 가는 거예요. 오일장. 그래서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. 그런 기억들. 그리고 그 신부님 항상 이렇게 애들이 오면은 마당에서 이렇게 뛰어노시면 뒷짐지고 이렇게 항상 지켜봐 주셨어요. 다치지 않나. 나무에도 막 올라오고 그러죠. 이제 그렇게 장난꾸러기였던 시절이 좀 기억이 많이 남고요. 결정적으로 제가 이렇게 수도회를 아, 들어가야 되겠다 했던 것은요. 어, 제가 스무 살 초반에 이렇게 많이 성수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저희 본당에 수녀님들이 안 계셨거든요. 근데 마치 저희 선한목자 예수 수녀의 수녀님들이 수련 수녀님들이 실습을 나오셨어요. 부활 때 이렇게 성주간에 실습을 나오셨는데 제가 생각했던 수녀님들의 모습을 약간 깨셨어요. 그러니까 저는 항상 수녀님들은 앉아서 이렇게 기도만 하고 <laughs> 이런 줄 알았는데 수녀님들이 앞치마 메고 같이 성당 청소하고 막 걸레질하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아, 나도 저렇게 하면 저렇게 살면 나도 그냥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많이 들었고요. 굉장히 자유로워 보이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저도 이렇게 본당에 가면 이렇게 신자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는 수녀, 신자들과 함께 웃고 신자들과 함께 이렇게 어, 자연스럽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살 수 있는 아, 그런 수녀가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었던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. 네.
세상적인 지향은 많지만 본인의 내적인 지향을 갖기는 어렵습니다. 근데 이 지향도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죠. 예, 이렇게 지향을 갖고 사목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
뭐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 교우들이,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. 여러분들도 성당에 열심히 나가고 뭐 성경 필사를 많이 하고 또 성전을 때로 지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그렇지만 가장 본질적인 것은 내가 하느님을 만나는가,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도 이제 가능하면 뭐 부족하지만 어, 교우들한테 좋은 걸 보여주려고 하죠. 어, 좋은 모습, 저와 제가 기도하는 모습이나 제가 또 사제로서 행복해하는 모습이나 또 교우들이 이렇게 오면 환대하는 모습이라든지 또 뭐 교우들의 말에 경청을 한다든지 그리고 결국 그 교우들이 하나님을 만나도록 뭐 교육이나 피정 이런 다양한 전례 준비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어, 교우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어, 도와드리려고 애를 써요. 어, 물론 그렇게 잘 차려놓은 밥상에 어, 교우들이 안 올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적어도 한 명이라도, 한 명이라도 와서 그날 하나님을 느낀다면 그게 제가 사목자로 사시는 좋은 그런 어, 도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네. 선생님은요?
저는 이렇게 잘 차리도록 도와주고 <laughs> 있습니다. 저희 역할이 그래요. 네, 그리고 신부님들이 이렇게 좋은 지향을 갖고 계시면 옆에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신자들이 거기에 많이 참여하도록 도, 도와주는 거, 독려하는 거, 그게 제 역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항상 뒤에서 함께 기도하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신자들이 많이 이렇게 참여하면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신자들에게 막 이렇게 얘기 많이 해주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잘 준비하시는 분, 어, 신부님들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